더사랑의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은 예배가 끝난 직후 3층 새가족실에 오셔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등록 후 담당 교역자의 등록 신방을 받으시면 정식 등록교인이 됩니다. 오늘 새가족방 강의는 휴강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 앞마당에 설치된 성탄트리에 빛을 비추는 점등식을 진행했습니다. 아름다운 선율의 오프닝 연주로 문을 열고 이인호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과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찬양으로 성탄트리의 빛이 환하게 켜졌습니다. 아기랑 엄마랑 하나님이 함께하는 제23기 더사랑 아기학교가 하나님이 주신 몸이라는 주제로 21개 가정과 8주간의 모든 여정을 은혜 가운데 마치고 수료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함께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드리는 비전 헌금은 이음센터를 위한 한평 헌금으로 드립니다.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 섬김을 위한 비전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임직 및 은퇴 감사 예배가 금주 수요일 오후 7시 30분 본당에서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새롭게 임직 받으시는 분들을 축하하고 헌신하고 수고해 오신 분들의 은퇴를 격려하는 예배 자리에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금요 비전 기도회가 금주 금요일 오후 8시에 있습니다. 이번 주 강사는 낮은담교회 김관성 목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낮은담교회 김관성 목사입니다. 이번에 더사랑의교회 금요 비전기도회 강사로 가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말씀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서 하나님 말씀으로 주 안에서 아름답게 또 뜨겁게 교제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곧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새가족 만남의 밤이 오늘 오후 5시 본당 2층 더 블레싱홀에서 있습니다. 만찬 및 이인호 목사님과의 특별한 만남이 있습니다. 제43기 중보기도학교를 오늘까지 모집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이음학교 유아, 초등, 중등과정 신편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주보 10번 광고를 참고하셔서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가치가 흔들리는 시대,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지식이 아니라 분별하는 눈입니다. 기독교 세계관 교육은 아이를 세상의 흐름에서 지켜내는 방패가 아니라 세상을 바르게 살아낼 힘이 됩니다.
이음학 유아학교 안에서 말씀과 예배로 그리고 선생님의 인격적인 가르침과 세심한 배려로 하루가 다르게 변화되는 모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세워질 그 아이들의 미래의 모습이 너무나 기대되고 소망이 됩니다.
양준모 장로 이미경 권사의 장남 양희재 형제와 전영호 성동희 집사의 자녀 전희원 자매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3시 서울 노블발렌티에서 있습니다. 교회 앞에서 오후 1시 30분에 버스가 출발합니다. 이청년부 오치연 형제와 전도회 자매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전 11시 수원 더케이 웨딩 컨벤션에서 있습니다. 이청년부 이상훈 형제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6시 30분 서울 더채플 애청담에서 있습니다. 전미다 집사의 장남 김성철 형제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전 11시 30분 경기 안양시 웨딩그룹 위더스에서 있습니다. 전자기부금 영수증 의무 발급 안내, 2026년 제자훈련 사역훈련 모집, 하반기 유아 세례식, 교역자 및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